이게 뭔지 아십니까? 방향을 다시 바꿔서 여러분 좀 더 잘 보이죠? 예, 다름 아닌 짐벌홀더입니다. 짐벌홀더. 삼각대. 전에는 이 삼각대의 활용을 한다는 거 생각을 못 했었는데, 예, 유튜브를 좀 하다 보니까 또한 동영상을 또 촬영을 하다 보니까 가지고 다닐 수는 없더라고요. 어째 세워가지고 동영상도 좀 찍고 하는 그러한, 예, 도구가 시일이 지나면서 자꾸 머릿속에 떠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삼각대가 좋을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 그래 인터넷을 전부 다 뒤져서 한번 확인도 한번 해보고, 또 우리 애들한테 문의를 해서 어떠한 게 가지고 있으면 좋겠냐 하는 자문도 좀 하고 그랬어요. 그러다 봐서 이게 이거를 구매를 했는데, 제일 처음에는 설명서를 안 보고 이 이름만 주고 저름만 주고 했는데 사용법이 참 어렵더라고요. 그러나 내용물 안에 들어있던 사용, 활용하는 설명서가 주어져 있기에 그걸 한번 읽어가면서 이렇게 오늘은 시험식을 해보고자 이렇게 앉았습니다.
작동법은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정도 활용을 할 수 있도록 조금 머리에 기억이 돼 있고, 앞으로 점차, 어, 더 많이 사용을 하다 보면은 좀 좋은, 어, 빨리 캐치할 수 있도록 머리에 들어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세월이 가면 아이디어도 많이 발생되고 또 첨단 산업이 또, 예, 발생되고 또 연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좋은 걸 많이 나오는데, 이제는 참 우리가 편한 세상에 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좋은 건 좋은 것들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더 좋은 걸 더 발-, 예, 발명해서 부자의 나라가 되고 마음의 부자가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